PLC 자동화 엔지니어, 전기제어과 아두이노 프로젝트팀, 팀원 광나혁, 이상원, 김재현, 이상현, 유재건. 자, 오늘은 PLC 프로그램 작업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PLC 자동화 엔지니어입니다. 시간이 없으니 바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키보드 키캡과 외관을 디자인해줍니다. 디자인을 정했으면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를 준비해줍니다. 그 다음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통해 코드를 입력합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챗지피티를 이용하면 빠르게 해결 가능합니다. 코드를 입력한 후 브레드보드판의 배선을 연결해줍니다. 그 다음 아까 디자인한 키캡과 외관을 인벤터를 이용해 제작해주면 완성입니다. 완성본 작동 영상 같이 보겠습니다. 미쯔비시 PLC 테스트 영상, 엑스지 오천 PLC 테스트 영상, 추천을 통해 본선에 참가하게 된다면 프로젝트 제작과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